자, 저희 공연이 늦게 끝나다 보니까 집에 가셔야 돼서 가실 분들이 가시고 갑니다. 자, 왼쪽 보고 먼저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행복하게. 행복하게. 자, 오른쪽 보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 둘, 셋. 자, 그다음 2층 쪽 보고, 2층 쪽이 오늘 공연 이후로 2층 객석이 다 꽉 찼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와주신 분들이 역시 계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다. 이런 마음으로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중앙 보시고 우리 좀비 나오는 뮤지컬이니까 약간 호러스러운 느낌 갑니다. 호러스러운 느낌. 자, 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네, 네. 호러스럽지만 약간 그 아름다움과 이런 것들을 겸비한, 네. 송나영 배우님이 계속 쳐다보셔갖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배우분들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를 좀 알아서 취해주세요. 알아서. 네, 네, 알아서. 멋있게 이쪽 저쪽 다 보시면서. 자, 그래이공 그동안 꾸준히 해왔지만 이렇게 weekend라고 해서 금, 토, 일 5회 동안 해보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내심 걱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또 공연 보셨던 분들이 많이 오셔서 행여 이블데드의 분위기보다 조금 다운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걱정은 정말 걱정일 뿐이었습니다. 너무 뜨겁게 이 공연 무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배우분들 뜨겁게 연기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예스24와 배우분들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자리를 찾아주신 관객분들 끝까지 다치지 마시고 요즘 코로나 또 유행이라고 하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부디 황금 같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뜨겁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배우분들 차렷! 퇴장음악이 별도로 없고 이제 빠지는 음악만 있어서 인사하고 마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뮤지컬.